이제 이 호텔은 홍콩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됩니다. 홍콩만 6번 다녀온 파워제이가 찐으로 추천하는 곳. 경치, 시설, 서비스까지 모든 게 완벽한 5성급 홍콩 신상호텔. 홍콩에서 제일 멋진 야경을 자랑하는 객실. 슈퍼마켓, 맛집, 키즈클럽, 쇼핑몰까지 한 건물에서 모두 해결 가능. 지하철역과 구름다리로 연결되고 스타페리 선착장도 가까워 침사추이까지도 바로 이동 가능한 접근성. 요즘 매스컴에서 추천하는 맛집이 많은 동네에 위치해 모두 도보로 이동 가능한 곳. 5성급 호텔 셰프와 함께 쿠킹 클래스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곳. 홍콩 여행을 한층 더 편하고 낭만적으로 만들어줄 홍콩 신상호텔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김해공항에서 홍콩까지는 약 3시간 30분. 에어부산 타고 편하게 왔습니다.
AEL을 타면 한 사람당 12,000원 정도. 근데 우리는 결국에 N빵 하면 이게 낫다. 완차이에 있는 우리 호텔까지 30분 정도 걸리고 500 홍콩 달러.
호프웰 호텔 근처에 공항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공항버스 타는 것도 경제적입니다.
와, 새벽에 왔는데 호텔 로비가 정말 으리으리해요. 3층부터 6층은 호프웰몰, 18층부터는 호텔입니다. 호텔이 한 50몇 층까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높아.
엄마 저기도 있는데?
와, 엄청 좋다.
우와! 사진 찍기 좀 이거 봐라니까?
와, 엄청 좋다. 근데 여기 방이 또 있다. 이리 와봐. 방이 또 있다.
또 갔던지 한번.
거실 옆을 지나가면은 또 다른 방이 있어. 와, 여기 방에 베드 가드도 쳐져 있고, 그다음에 아기 침대. 침대는 어른 2명에 애기 1명 정도 누울 수 있는 크기고요. TV도 볼 수 있고, 이렇게 간단한 사물을 볼 수 있는 테이블도 아주 넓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이 있어요. 유리 샤워 부스가 있고, 화장실, 그리고 세면대. 와, 진짜 크다. 귀여워. Kids amenity도 있네요. Kids amenity에 hand wash, 바디 로션. 그런데 여기 욕조가 또 있어. 와, 샤워가 멀티로 가능하겠는데? 샤워실에서 한 명, 욕조에서 한 명? 아무튼 홍콩에서 이렇게 넓은 욕실을 찾아보기가 진짜 힘든데 여기는 또 미니 화장실이 있어요. 아침에 누가 샤워하는데 화장실이 급하다. 그러면 여기 화장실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화장실 많은데 정말 좋아. 대가족에는 또 화장실 많은 게 축복이거든요. 호텔을 결정한 이유가 이렇게 간단한 미니 주방이 있다는 건데요. 전자레인지, 아이와 어른들 동반으로 오면은 전자레인지 정말 필수고, 간단히 커피 내려 먹을 수 있는 머신도 있고, 냉장고도 있어. 냉장고도 있습니다. 간단히 한잔 할 수 있는 컵이랑 중문을 열어주세요.
따다다단따.
라쿠!
여기는 옆방이에요. 옆방에는 소파 베드 그리고 트윈 베드 타입입니다. 대가족 여행에 이렇게 홍콩에서 침대 넉넉한 곳 찾기 힘든데 여기 진짜 성인 6명이 와서 자도 되겠다. 진짜 대만족인데? 여기 화장실도 좋네. 일단 홍콩에서 이만한 화장실 찾기 힘들거든. 이렇게 엑스트라 베드까지 놓아주는 센스. 왠지 여기는 남편이 자야 될 것 같다. 아무튼 대가족에게는 정말 최고의 호텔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 방이 이거다. 그냥 문 닫아 놓으면은 이 방은 그냥 일반 객실 트윈 룸이고, 여기가 약간 스위트룸인데 두 개를 같이 뚫어 놓으면은 더 큰 스위트룸으로.
짜까 뿌이 뿌이 야이.
무슨 맛이야?
초코.
맛있어? 와인 한 잔 먹을까 오늘? 피곤했는데 이거 보니까 피곤이 싹 가시는데?
뿌이의 유나 뿌이 유나 유나 유나.
Kids friendly 호텔답게 재미있는 키즈클럽도 있고 헬스장, 수영장, 풀바까지 호캉스에도 제격인 곳. 호텔 바와 카페도 분위기 좋았어요. 홍콩 완차이는 교통이 정말 편리한 곳이에요. 센트럴 코즈웨이베이까지 지하철 한두 정거장. 스타페리 선착장도 가까워서 침사추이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요. 호텔과 연결된 호프웰몰도 정말 유용했어요. 슈퍼마켓, 맛집, 카페까지 건물 안에서 모두 해결 가능했어요.
홍콩 맛집을 찾다 보니 완차이에 많이 몰려 있더라고요. 요즘 여행 방송에서도 완차이의 맛집을 밀어주고 있어요. 완차이는 복잡하지 않은 동네라 호텔에서 도보 이동 가능하고 웨이팅도 거의 없었어요. 무엇보다 호프웰 호텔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뷰! 대부분 고층이라 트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고 투명 엘리베이터에서 홍콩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어요. 곧 빅토리아 피크 못지않은 명소가 될 것 같아요. 여름 한정으로 진행되는 키즈 쿠킹 클래스에도 참여했는데요. 5성급 호텔 셰프와 함께하는 수업이라 유익했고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아이도 무척이나 즐거워했어요. 덕분에 더욱 특별한 추억이 생겼답니다. 홍콩은 1년에 한 번 찾을 정도로 애정하는 곳인데 뷰, 시설, 위치 좋고 가성비까지 좋은 곳은 없었거든요. 합리적인 가격에 완벽한 시설과 뷰, 친절함에 더욱 힐링되었던 호프웰 호텔에 자주 방문할 것 같네요.
다음에 또 놀러 올게. 홍콩아, 잘 있어. 나는 며칠 동안 홍콩에 여행을 갔다 올게. 잘 있어, 홍콩아.
뭐라고?
홍콩아, 2초 동안 잘 있어. 갈게. 바이바이. 응.
어떡해, 아쉬워?